저는 이 옷으로 할게요.
아, 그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?
사이즈는 제가 잘 모르는데.
아, 잠시만요. 그러면 제가 어 이거 줄자로 재어드리면 되는데, 아, 가만 있어봐. 아이고, 줄자가 고장이 났네요. 가만 있어보자. 아, 옛날에 줄자 없을 때는 막 손뼘으로 재고 이랬는데 그건 너무 실례겠죠, 처음에. <laughs>
어, 아니요, 괜찮아요. 손으로 재주세요.
아차차, 그렇다면 팔을 한번 벌려보실래요?
네.
네.
저기, 아,
아, 다 안 쟀어요. 아,
제가 장갑도 사야 되는데 손 사이즈도 좀.
아, 아 그래요? 그럼 손 한번 대보시겠어요?
네.
아, 깍지 끼기 딱 좋은 사이즈네요. 네.
목도리도 사야 되는데.
아, 목도리요? 잠시만요. 어, 가만 있어보자.
어, 어.
어, 어, 이건 내 목 사이즈구나. 대강 비슷할 거예요. <laughs>
그럼 허리 사이즈는 이렇게 재면 되겠네요.
아, 행복하구먼요. 고마워요.
그럼 사이즈도 다 쟀는데 어떤 사이즈를 입으면 될까요?
네. 아, 저 옷은 프리 사이즈밖에 없어요.
<laughs> 어, 어, 그럼 한번 입어볼게요.
네, 입고 나오세요. 탈의실 이쪽이에요.
네.
에휴, 신난다.
사장님, 예, 뭐 영업하십니까?
예, 어서 오세요. 예, 영, 영업하니까 가게 들어오셨겠죠.
아, 아니 저기 최신 유행하는 서울 스타일 옷 하나 구매를 하려고.
아, 서울 스타일이요?
가만 있어.
가만 있어보자.
예.
뭐, 이, 이, 이 셔츠 좀 괜찮은데 어떠세요?
어, 야, 색감 좋네 이거.
아, 그러세요?
어, 괜찮네. 아니, 이런 거는 얼마나 하나?
이건 칠십만 원대 할 거예요.
찌? 아니 무슨 옷이 그리 비쌉니까?
아니, 원단이 좋아가지고.
아이고, 야야, 이거 큰일 났네. 이거 고추 말린 거 더 팔아가지고 와야겠네. 죄송해요. 다음에 다시 올게요.
아, 예, 예, 들어가세요.
어이구 무서워라.
예. 아유, 뭐 이렇게 무섭게까지. 다 입으셨으면 나오셔도 돼요. 어, 어. 아니, 코트를 입으시니까 꼭 도깨비에 나오는 공유 씨 같으세요.
아, <laughs> 정말요? 고맙습니다. 근데 제가 넥타이를 멜 줄 몰라서 목이 좀 허전하죠.
아, 그럼 제가 매드릴게요. 자, 사실 넥타이라는 게 별거 없어요. 맸다. 됐어요.
<laughs> 어, 매일 아침 나의 넥타이를 매주는 사람이 당신이었으면 좋겠어요.
어. 어, 고맙구먼요.
아유.
고맙구먼요.
<laughs>